먼저 씨앗 포럼의 그 회원으로 또 선발된 공무원이라는 바보 상자에 딱 들어오게 돼요. 그러면서 그 역량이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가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의 역량이 마음껏 펼칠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하려면은 시장부터 바뀌어야겠죠. 초등학교 나와도 졸업해도
안동시가 젊고 활기찬 엠지세대 공무원을 주축으로 씨앗 삼백오십일 포럼을 출범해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시책 발굴에 돌입했습니다. 시는 십이일 시청 소통실에서 씨앗 삼백오십일 포럼 일 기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씨앗 삼백오십일 포럼은 번뜩이고 진취적인 아이디어로 인구 삼십만, 경제인구 오십만, 관광객 천만 등 안동의 미래 비전을 이끌어갈 혁신적인 시책 발굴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또한 생성형 인공지능 발전 등 급속한 대외 환경 변화에 신속히 대응하기 위해서도 젊은 인재 양성이 필수적인 상황입니다. 포럼 일 기는 재직기간 칠 년 이내에 유연한 사고로 무장한 젊은 공무원 스물다섯 명으로 구성했습니다. 앞으로 완성도 높은 시책 개발을 위해 이 년 과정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일 년 차에는 시책 개발 역량 강화 위주의 교육을 통해 정책에 대한 이해도를 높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 년 차에는 국내외 연수를 거쳐 발굴 시책을 더욱 구체화합니다. 아이디어 수준의 시책 제안에서 벗어나 실무부서의 컨설팅을 거쳐 시민이 체감하는 유용한 시책을 개발해 시정에 반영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권기창 안동시장은 미래 안동을 선도하는 씨앗 삼백오십일 포럼을 통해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다양한 시책이 발굴되기를 기대합니다. 라며 다소 과감하거나 불확실하더라도 독창적인 발상과 시도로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실현해 주길 바랍니다. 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시는 이천십팔 년부터 두 차례 다이나믹 백 년 등불기획단을 운영해 스무 건이 넘는 시책을 발굴하는 등 미래 안동 건설을 위한 시책 발굴과 인재 양성에 지속적으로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있으셔서 약간 팀장님급의 느낌이 나고 있어요. 어떡하죠? 이렇게 무거운 표정으로 앉아 계신 우리 주무관님부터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성함과 함께 현재 어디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온, 하, 앞으로 함께하게 우리 자연스럽게 일어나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일어나실 때 의자를 조심히 뒤편에 또 다른
네, 안녕하세요. 옥동의 정완주입니다. 이 년 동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멋진 정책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성실히 활동할 것을 다짐하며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구성원 간 서로 이해하고 화합하여 씨앗 삼오일 포럼 활성화에 기여하기. 일기 대표 신예원.
네, 모두의 박수로 다짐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신현 주무관 수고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밝게 한번 웃어주시겠습니까? 자, 하나, 둘, 셋, 웃어주세요. 스마일.